분양 쪽도 한번 보면은 요거부터 보자. 분상제 당첨선이 최저 가점이 뭐 칠십사, 칠십칠, 육십구, 칠십사니까 이게 뭐 거의 세 자녀 있는 분들은 거의 만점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강남 분상제 아파트는 이게 그래서 육십구 점 밑은 그냥 안 넣는 게 <laughs> 마음이 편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잠실 래미안 잠레아까지 나왔고, 르엘 뭐 아크로 리치 카운티 뭐 래미안 원페를라 뭐 이제 방배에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과천 프레스티어 자이부터 보면은, 아, 여기 과천주공 사 단지고 팔사가 이십일억에 나와가지고 어, 좀 비싸다 어, 이랬는데 어, 이 숫자를 봐야 되거든요. 만 이천팔백십오 개 들어왔어. 그래서 요즘 완판된 거고, 주변에 과천 푸르지오 서밋이 이십삼억인데 이억쯤 싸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 입주할 때 이거보다 당연히 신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억 싸니까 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요새 추세가 주변 신축이랑 비슷하면 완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는 여기 이제 소규모 단지거든요. 이백팔십이 세대인데 예, 오 구가 이제 십육 점 삼억이라서 여기 주, 주변에 보시면 대치 푸르지오 서밋이 오 구가 이십사억에서 이십오억이니까 이게 한 칠, 팔억 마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 이제 완판이 된 거고, 여기는 이제 제가 숫자를 안 써놨는데 분양권 쪽 한번 보시면 예, 여기 이렇게 다 써놓고 있거든요. 예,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보시면 오만 사천오백오십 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 경쟁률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만 개가 넘게 들어온 게 이제 중요한 거겠죠. 저런 소형 단지도. 그다음에 뭐 래미안 송도역 샌드리폴, 여기는 여긴 제가 이제 약간 완판이 될지 안 될지 우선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예, 천이십사 가구 분양하는데 이만 천팔백이십육 개가 들어오니까 되게 많이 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여기다 비싸다고 써놨잖아요. 왜냐면 이게 씨티오씨엘 육 단지고 천백육십일 개 포함돼 칠천삼백사십이 개 들어왔는데 어, 한 팔천 비싸잖아요. 대충 봐도. 근데 이게 칠 점 삼억이니까 이제 구천 비싼데? 아, 여기 근데 발코니 확장비가 포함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완판 될까 이랬는데 오 퍼센트 계약금 조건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워낙 여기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월팔선 이슈도 있고 송도역에, 그래서 이만 천팔백이십육 개가 들어와서 이게 지금 대박이 난 거죠. 인천에서 이만 개 넘게 들어오면 되게 많이 들어온 겁니다. 되게 많이 들어온 거고요. 목동 십삼 단지는 뭐 여기 지금 정비구역 지정이 됐고, 예, 사십구 층에 뭐 삼천칠백오십일 가구인데, 보시면은 요새 그 용적률 이렇게 삼백 퍼센트까지 채우잖아요. 예, 근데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까지 채우면은 예, 이백오십에서 삼백 넘어갈 때 반은 공공주택을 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목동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방사 쪽도 보시면은, 음, 수방사 이제 공공분양에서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이백오십삼 개가 지원이 됐고 이십이 개 뽑는데, 그래서 천백사십팔 대 일 나왔고, 특공은 예, 삼십 개 뽑는데 만 육천칠백이십사 개 들어와서 오백오십칠 대 일이다. 그래서 근데 이게 사전 청약 때는 팔억 칠천이었는데 본 청약 때 팔천이 올랐어요. 왜냐, 공사비가 올라서 그런데, 이 보시면은 래미안 트윈파크 아파트가 십오 점 일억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딱 봐도 얼마 싸죠? 한 육억 싸잖아요, 최소한. 이건 더 신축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거고, 이거 너무 그냥 기본적인 거예요, 이거는. 예, 그 씨티오씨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뭐 여기, 여기가 이제, 음, 힐스테이트 학익이 이제 육 점 삼억인데, 이거 보시면 육 점 사억이라서 이것도 마진은 없어요. 물론 신축이니까 <laughs> 어, 더 마진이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근데도 이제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완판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운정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음, 이게 순서거든요. 예. 일 번 운정자이 시그니처 해가지고 운정 삼 제일풍경채, 운정 우미린 더 센텀, 예, 제일풍경채 운정, 그 다음에 요번에 한 게 이제 에이 이십 여기 이제 분양을 한 건데, 아, 이게 보시면은 사만 오천삼백십사 개, 삼만 천오백팔십구 개, 만 천 뭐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여기 보시면 힐프아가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운정을 대표하는 아파트인데 여기 지티엑스에이고, 어, 이거 거의 팔억이잖아요. 여기 다 얼마예요? 막 사억, 육억, 오억, 막 오억, 오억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이, 삼억 싼 거예요, 그냥. 어. 그리고 이게 신축이 들어서면 얘네보다 얘네가 비싸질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붙어 있는 게 짱이니까. 우리 어디서 봤냐면 동탄 롯데캐슬 보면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다 완판이 되는 건데요. 지금 여기다 해놓았을 텐데, 이게 보시면 이게 순서거든요. 그러면은 이, 아, 여기 미-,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운정자이 시그니처가 사만 오천삼백십사 개가 들어왔는데, 이 작년 십일월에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개 밑으로 들어왔다가 최근에 이제 칠월에 제일풍경채 운정이 삼만 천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 개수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이 청약시장을 보시면은 저 이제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야, 잠실 파크리오가 이십사억인데 얘네 지금 얼마죠? 십구억. 그러니까 뭐 당연히 몰리는 거. 그래서 십이만 천구백육십오 개 들어왔고, 원펜타스가 육십구 점이 나왔고, 디에이치방배 육십구 점 나왔으니까 뭐 얘네도 당연히 육십구 점 이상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입주고, 뭐 전매 제한 삼 년, 실거주 의무 이 년이 있는데, 뭐 요것도 뭐 다 이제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거 뭐 입주하면은 뭐 삼십억은 찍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얼마 남는 거냐? 십일억 남겠죠 뭐. <laughs> 그래서 뭐 되신 분이 있으면 축하하고, 내가 분양가 받고, 그 다음에 계양 같은 경우가 에이쓰리 블럭이 이제 본청약 성격이 성적 좀 저조했는데, 이게 사전 청약 당시 십이 점 팔 대 일인데 여기 이백삼 명 당첨자 중 백육 명이 사십 퍼센트를 포기해요. 사십육 퍼센트 포기했어요. 왜냐면 분양가가 육천오백 올랐어요. 사전 청약 때보다. 음. 그러니까 이게 분양가가 오르니까 여기 주변 대비해서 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좀 삼 기 신도시도 어 지금 공사비가 계속 오르니까 주변 대비 막 그렇게 싸게 나오진 않는다. 뭐 이런 거 우리가 좀 쉽게 알 수가 있고, 어, 경쟁 요거는 이제 이미지 잘 만드셔서 갖고 왔는데, 디에이치 에델로이 뭐 천이십오, 뭐 잠실 래미안 아이프가 이백육십팔인데 아까 보셨겠지만 얘는 오만 개 수준이고 얘는 십이만 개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보는 게 아니라 개수를 봐야 돼요. 예, 개수를 봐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특공이랑 일 순위만 합친 겁니다. 뭐 입주 물량 요거는 뭐 제가 가볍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시월인데요. 수도권이 좀 부족하잖아요. 근데 이제 십일월에 이제 십이월에 이제 좀 많아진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사 큐에 이제 물량이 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